정해민 선수 잘 들리시죠?
예, 잘 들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경기 우승을 차지하셨는데 어떻게 예상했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예상하지 않은 대로 흘러갔는데 원래는 오늘 좀 선행 승부로 경주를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경기가 풀려서 예, 추입 승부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선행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앞에 김희준 선수가 달려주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추입을 했어요. 뒤쪽에 황인혁 선수가 있었잖아요.
네.
조금 부담도 됐었을 텐데 어떤 각오로 경기에 임했습니까?
아, 오늘은 그래도 결승인 만큼 선행으로 일 위는 못하더라도 삼 착 안에 들자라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지 않게 찬스가 왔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등급 조정을 앞두고 막바지 점수를 좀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빨간 바지 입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
아무래도 예전부터 목표였던 에스에스반에 진입하게 될 것 같으니까 승부에 욕심도 나고 등수에 좀 더, 어, 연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국의 모든 팬들이 지켜봤는데요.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제 장기가 긴거리 선행인데 요즘 아무래도 등수에 연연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더 열심히 해서 그래도 멋있는 경주 보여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함께한 고객사랑 경륜 이벤트 특선급 결승 우승자 정해민 선수 만나봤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경륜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